지덥 지난 이야기. 모든 데이노알의 부활을 성공적으로 마친 지덥. 데이노가 자랄 동안 이벤트 아이템을 얻기 위해 낚시를 진행한다. 이후 농작물을 키우기 위해 더 센터로 넘어가게 되고 포탑 깔린 해적선을 발견하게 되는데,
탑은 없나 그냥?
오, 열매다.
어, 저기 감자 아니야?
그니까 날아오르라. 설마 저 작물밭 빼? 이렇게?
어?
출동! 민서 출동!
야, 포탑 있어.
아, 진짜? 맛있게 생겼는데? 아, 포탑 두 개 있네.
어, 여기 뭐야, 여기, 여기, 여기 공룡 얘네 거였어. 트리케, 파라세요, 트리케.
트리케. 어.
와, 근데 저거 맛있겠는데?
그러니까 맛있게 생겼는데 어떡해. 일평집 짓고 갔다 올까?
괜히 걸리면은 의심할 거.
어, 맞아.
어, 여기거든? 동물밭은? 아, 근데 제적사이랑 너무 가까운데?
그니까. 어떡하지?
아니, 위치 좀 바꿀까?
민서 우리 그럼 고창 쪽 한번 가볼래?
어, 부창 네가 뚫려있다며? 부창 가자.
거기 한번 가서 근처에 물 있는지 한번 보자.
아, 그래, 그래. 완전 뻥 뚫려있긴 하네.
어, 뭐야 이거.
작물밭인데.
그러게. 수도관도 있네.
비료 없나? 물탱크 연결했구나.
어, 뭐야.
어, 나 떨었다. 아, 아, 왜 그러세요?
어, 씨발, 왜 이런 시-, 이, 이런 실수를 하지.
어, 가까운 데 있다. 좋아야죠.
필요 없어. 근데 솔직히 저 집 털면 비료 무조건 나올 것 같지 않냐?
아, 씨, 그걸로 가, 그럼?
아, 근데 어쨌든 우리 여-, 시-, 심기는 해야 돼, 열매를.
어.
잠깐만, 여기. 오!
왜? 왜, 왜?
아, 잠깐만, 나 좆됐다. 여기 테크 토대가 있거든? 아니, 테크 공용 출입 문틀이 있어.
어,
레포 부족! 레, 레포 기억 안 나?
래퍼? 래퍼?
어.
와, 기억나.
한번만 더 들어가 볼까? 여기 동굴 입구가 있는데 레포 부족 살고 있나봐, 여기. 아닌가? 털린 건가? 빈몸으로 가보고 싶은데. 일단 너 오면 가야겠다.
나 너무 멀긴 해.
여긴데 여기 웬 틈이 있지 하고 안에 막 토대를, 토대가 있긴 있는데 털린 것 같은데 작물밭 있다. 비료?
가, 가봐, 가봐.
가는 중. 여기 부서져 있고. 레포 엠파이어. 와. 비료. 오! 비료! <laughs>
개꿀.
하나, 둘, 셋, 네 개.
돌았다.
와. 와. 여기 또 있어, 민서, 오른쪽에. 민서, 어, 돌았어, 민서?
내가 챙게. 어, 개 돌았다.
너 떨군 거 신의 한 수 인정?
어, 인정.
어, 뭘 이렇게 재밌게 해, 다들.
아, 더 센터 왔는데 우리 그거 하려고 작물밭에서 들어가니 비료가 있네?
어?
그래서 비료 여덟 개 먹었어.
음, 오, 개꿀?
개꿀.
개꿀이야.
이거 밑으로 더 들어가 볼게.
진짜 개꿀이네.
와, 크게, 나름 크게 짓고 살았네.
그니까.
어... 여기 작물 또, 또 있는데, 민서, 혹시?
야, 이거 엄청 크다, 근데.
아, 비료 없다, 여기. 그니까.
저봐. 아르센 타고 내려야 되나?
와.
못 올라가나?
야, 개 썩은 새끼야, 이거. 감옥 네 개 있어, 집에. 세 개 있어.
작물밭 설치할 곳 생각해야겠다. 형, 각인 시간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보자.
한 시간 반 안에는 와야 돼.
음.
오케이, 한 시간 반 안에 끝내자. 너는 짓고 있어, 그럼?
음.
나 다 했어.
아, 그래?
너한테 간 중.
그래서 나 그럼 죽고 짜쿠자 들어갈게.
응?
오늘 가긴 하고 그 집 탈 거지? 비료 또 나올 수도 있어, 그지? 진짜 커졌다. 형이 좀 옮긴 거지, 위치.
그나마 내가 지금 분리하고 있는데도 어려워.
벽난로 몇 개 부술까? 비료통이랑.
오, 성숙기 됐다, 만세는. 얘도 성숙기네, 투데이랑 다. 진짜 조금 했는데. 각인하면 바로 포대에 넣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낫겠지?
아, 민서야, 너 되겠다, 이제.
팔 초, 칠 초.
팔 초.
어, 비켜주자, 비켜주자.
포옹하기 개꿀띠.
아, 개꿀띠.
아, 개꿀이다.
와, 각인 백 퍼센트 대가리. 첫 번째 각인 대가리.
진짜 가게 한 번만 하면 되네. 백 퍼센트네.
개.
이제 포대에 넣을게.
어, one day 각인. 오, 사, 삼, 이, 일. 과연 퐁? 개꿀띠 퐁.
음. 아, 부러워.
어.
삼, 이, 일, 땡. 요리된 고품질 고기들이, 아, 씨.
형, 그거 포드에 넣었다 빼. 다시. 그럼 돼. 초, 다시 바뀌어 다른 걸로.
왜 나는 이거야. <laughs> 진짜, 씨.
<laughs> 돌아와, one day. 수고했어. 내일 보자.
아, 기분 졸라 안 좋다. 만세는 산책을 원한대. 민국이랑 대한이는 간식을 원하시.
아, 포드에 넣는 거 도와줘? 뺄 때는 우리가 한 명씩 빼줘야겠다.
자리 좀.
음.
너는, 얘는 산책이라서 됐다. 얘 하나 포드 먹어주세요. 나 먼저 꺼낼게.
음.
아, 좀 비켜.
거기서 백 퍼센트 안 꺼낸다. 이거.
거기는 아니, 되네.
어, 어, 되네? 되네.
아, 간식을 먹고 싶대, 아직도. 심플 키블이야, 이번엔. 아.
아싸, 대리우스 포옹하기.
아, 얘는 산책이야, 민국이. 아, 심플 키블은 너무 개.
만세 나한테 줘. 아, 그거 지금 넣은 거 나한테 줘.
대안이야, 대안이. 아, 근데 민국이 지금 산책하기 하고 있는데 또 안 되네.
알아, 대안. 뭐야?
어, 얘는 포옹이다, 대안이 드디어.
나이스.
아, 산책이다, 데리야끼.
됐네, 가, 대리학기는 바로.
음.
어, 왜 난 안 돼, 또. 그래?
포옹하기.
가기는 민서가 운이 좋다. 아, 넓어졌어. 너무 좋아.
아무래도 넣었다 빼야겠다.
끝나면 도와줄게, 바로.
난 백오 초. 다둥이 아빠가 이래서 힘든 거구나.
넣었다가 빼야 돼.
쓰리데이 과연 제발! 간식? 아줄베리! 아줄베리를 넣고 먹어. 옳지! 각인 백 퍼센트. 돌아와, 쓰리데이! 어, 투데이 뭐야? 각인 이거 떴었네? 산책하기. 자, 투데이 따라와, 산책. 바로 내버리고.
어우, 왜 니,
아주 착해. 아주 말 잘 들었어. 오르치 투데이. 오르치. 돌아와.
왜 나한테만 이래?
어, 난 불안해서 지금 심해금고 갔다 와야겠다. 세 마리 넣고 와야겠다.
야, 내 것도 같이 가, 내 것도.
민국이 드디어 다시 꺼낸다.
저장고에 있어요.
나와라, 민국이!
과연?
아싸, 포옹, 포옹, 포옹.
오, 다행이다.
포옹하기.
축하 축하.
그럼 가는 김에 내 것도 가져갈래?
작게 넣어줘.
십 호만 챙기면 돼.
쉬워, 생각보다? 잘,
포탑 두 개인가 밖에 없어.
내가 아주 그냥 안장으로 칸막이까지 쳐놨어. 싸, 싸움 제발 포옹하기 나와라. 깔끔하게. 산책 한 텀 쉬었다가 티. 그렇지. 옳지. 라포데.
제주도, 띠리링, 각인 성공이요. 각인 성공.
축하 축하. 울릉도.
한 마리 남았다.
과연?
어, 포옹하기.
축하 축하.
오, 축하 축하.
와, 만세 만세. 개이독구.
어,
작물밭도 있고
오케이.
포탑 두 개 있지. 세 개인가?
어, 뭐, 근데 뭐야, 해적선이 두 갠데?
밑에 들어가서 터트리려고 좀 하고 있는 거거든.
음. 내가 한번 밑으로 이렇게 한번 지나가 볼까?
어, 그래 보자.
응.
혹시 그냥 여기다가 해적선을 하나 만들어서 세운 상태에서 앞으로 다가가면 안 돼?
수심이 좀 얕은 것 같아서 안 되면 형이 말한 대로 해보자.
음.
아니 형 십 호 뭐, 아 그냥 갔다 오게?
십 호?
어, 맞아.
최대한 깊이 들어간 거야?
야타 여기 너무?
어, 제일 깊은 데야.
이쪽 형 근데 이렇게 직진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바로 해적선 작업하겠다.
일자로 그냥?
어.
가는 도중에 맞지 않을까?
오기 전에 진행 조금만 빨리 하자.
그러면 너 빨리 너 가봐 그냥 맨몸으로.
어차피 나 지금,
내가 가보라고? 형이 가고 있는 거 아니었어?
형 부활 대기 시간.
나 한 번 죽었잖아. 응, 부활대기 시간 있어.
요쪽 방향으로 요 대각선 모서리 쪽 요, 요 딱 내가 보는 방향 이렇게 일직선.
왼쪽으로? 여기 일직선? 여긴 바로 맞을 것 같은데? 물에 들어. 일로 가도 너무 잘 맞을 것 같아. 이렇게 가보라고? 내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방향.
아니 아니 내가 내가 걸어가는 방향. 저 포탑이랑 포탑의 가장 먼 거리 여기 딱 여기 여기서 이렇게 일직선.
이렇게 일직선으로 가는 거잖아.
음.
그냥 뒤질 것 같은데?
한번 해봐. 시도라도 하는 건 어- 나쁜 거 아니니까.
바로 깊숙이.
C키 누르면서 갑니다.
어.
나도 쉽게 누르면서 갔지.
아, 너 너무 오른쪽으로 가는데? 아니야.
아니, 이거 답 없어. 너가 해봐. 이게 사각지대면은 네 말이 먹히는데 그게 아니라서.
어, 안 튕겼다.
안 맞잖아.
아, 알아서 좀.
안 맞는다고?
어. 근데 여기 나가는 곳이 어디지? 어, 저기구나.
그 정면 꼭지점 말하는 거 아니야, 지금?
음, 음, 음.
이대로? 맞지? 한번 내가 침낭 한번 설치.
아니, 그 딱, 딱 생각을 해봐. 포탑이 이렇게 가면 저기에 사각지대가 나오잖아. 두 개를 본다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가로지르면.
이 사각지대가 나온다고?
음.
아니, 뭔 말인지는 알겠는데 나는
저 모서리 때문에 사각지대가 나오는 거야. 저 모서리 때문에 튀어나와가지고 저희가. 아, 오세요. 첫 번째 고객님. 갑니다. 머리에 한 방 갑니다. 모자처럼 해줄게.
<laughs> 아, 정말 착한.
아, 이쁘게 됐어요. <laughs> 자, 출발하세요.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아, 진짜.
<laughs>
제발 안 맞기를 바라며 저 출발합니다.
네.
자, 웃으면서 스마일.
가라, 갱스몬. <laughs>
갱스만 왔어요.
어, 안 맞았네. 갑니다.
어, 안 맞았어.
땅. 붙여주세요. 아, 아, 마스터이 같은데요?
아, 앞은 보이세요? 앞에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아, 감각으로 찾아갑니다. 가자. 아싸.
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
거기서 살짝만 오른쪽. 알아, 그쪽으로 가야 돼. 내가 터진 데는 거기야.
어, 체력 달았어, 달았어.
기다려. 어, 어, 나, 거,
만 천사백오십육 있어.
준비하면 말하세요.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어, 딱 거기야.
갑니다.
네, 고고, 고고. 그렇지.
어?
뭐야, 넌 왜 죽어?
마피아는 왜 죽어?
아, 시포 한번 내가 설치했다.
그래, 그래.
아, 침낭에 근데 없다.
오, 잠깐, 뭐야. 레포 접속했어.
어허, 갑니다.
음.
오케이, 일단 여기 왔어요.
터트리라고 하면 바로 그냥 즉시 터트릴게.
터지세요. 아자, 아자.
왜?
아, 아니, 아니, 아니.
터지세요 했잖아. 체력이 사천삼백육십팔.
대가리 딱대.
숨둥, 숨둥.
아, 갑니다요. Let's go! 어, 터졌다!
오!
터졌는데?
터졌어?
터지는 소리 나는데?
밖에서는 안 보여. 설치 토대 팔백이십오.
어, 이제 터지겠다.
아, 역시. 뭐, 나.
형이 잘하니까 힘들다.
<laughs> 입니다.
자, 망원경으로 보고 있어요.
네.
<laughs>
전투 태세. 시체 봐라.
그는 죽으러 갑니다.
발전기 아직 돌아가네.
아, 저게 그 경사로 하나가 부러진 거네.
고!
해줄?
레고, 레고! 어.
어, 부러졌어! 문,
어.
사람도 죽었어.
어, 문은 뚫렸거든, 일단?
내가 그 칠십오 보고 내가 했... 아, 저 발전기 있는 데를 터트려야 되는데.
딱 내가 뚱 하고 점프하는 순간 너가 팡 터트리면 돼.
이번에 야쿠자.
이번에 내가 갈게. 간다, 일단. 하자. 하야끄, 하야끄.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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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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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스. 일단 진입 성공. 어허허허.
어, 안 맞았어.
어, 아직 안 맞았어? 자, 갑, 갑니다. 아직, 아직 터트리지 마.
네. 니 올라가면 바로 터뜨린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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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기 터진 소리 났어.
잠깐만, 뭐 하나 터졌는데? 기다려봐.
발전기 터진 소리 났는데?
헐.
발전기 안 터졌어.
아, 그럼 뭐가 터졌어?
아, 토대 부서진 것 같은데? 기다려봐.
야, 내놔, 씻고.
아,
대가리. 가. <laughs> 잘 들어가세요. 어, 반대편 사람.
어?
아, 나 이거 맞았어. 나는 왜 맞지? 내가 각을 잘 못 보나 봐.
사람이 있다고 반대편에?
반대편, 반대편 사람, 반대편 사람.
반대편 어디?
물로 들어갔어. 어, 뭐야, 저 사람.
어디?
근데 지금 사람이 저기 근처에, 포탑 근처에 있었, 있었는데 안 맞았거든?
아, 나 팅! 어. 주인인가?
그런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해적선 탈라고 하면 점프되는 그거 있잖아. 훅 하면서. 그거 잘 활용하면 그냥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발전기를 터트리면 되잖아. 아예 들어가서.
발전기를 끄면 돼. 나 그냥 가볼게. 일단은 그냥 들어가 보게.
아, 실프 한번 달아. 혹시 몰라, 저거 끌 수 있...
아, 사람 있다, 저기.
아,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저 무슨 부족인지 봐봐, 망원경.
그냥 가.
아, 주인이다.
포탑에 안 맞아가지고.
그냥 빨리 가자.
저 어떡하지?
쟤 지원 오기 전에. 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시퍼 달고 간다고 뭐 그냥 가라고?
뭘,
아, 그냥 갈 거야.
글로 가면 맞아.
그냥 가서 어떡하게.
글로 가면 맞아, 민서야.
좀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안 맞았어.
어, 다행이다.
아, 사람 들어왔다.
사람, 사람.
사람 왔다. 사람 집으로 들어가려고 그런다.
사람 들어간다, 집에.
나도, 나도 투입, 나도 투입. 나도 투입.
혹시 모르니까 아라진 타고 있어야겠다.
얘 뭐야, 총 들었나? 총 들었다, 이 새끼 총 들었다.